안녕하십니까. 조국혁신당 대표 권한대행 김선민입니다. 거두절미하고 윤석열 거부권을 반복하는 총리는 탄핵 대상입니다. 대통령 권한대행인 한덕수 총리가 오늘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. 이로써 이 정부 거부권 행사는 31건이 됐습니다. 만족하십니까? 한 총리는 이런저런 이유를 대고 윤석열과는 달리 공손한 말투였지만 내용은 다를 바 없었습니다. 대통령 권한대행은 말 그대로 대행이어야 합니다. 대통령 거부권조차 위법하고 위헌적인 때 써야 한다는 게 법학계의 중론입니다. 하물며 대통령 권한대행 업무는 소극적 현상 유지 정도에 그쳐야 합니다. 한덕수 총리는 대통령의 가장 적극적 직무 행위 중 하나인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. 국민을 대신하는 국회에서 합의된 법안들입니다. 한 총리는 정책적 이견을 거부권 행사 이유로 내세웠습니다. 한 총리에게 대통령 대행을 하라고 했더니 대통령인 양 통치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김건희 특검과 윤석열 내란 특검 법안은 공포하지도 않고 최대한 시간을 끌고 있습니다. 결국 그는 윤석열 내란의 공범이었고 윤석열의 대리자일 뿐이었음이 확인됐습니다. 답은 하나밖에 없습니다. 시민들이 목 놓아 외쳤듯 탄핵이 답이다 입니다. 더불어민주당에 묻습니다. 함께 가려고 했던 한덕수 총리 모습이 저것이었습니까? 길게 말할 것 없습니다. 내란 공범 윤석열 방탄 대행인 한덕수 총리에 대해 즉각 탄핵 소추를 할 것을 촉구합니다. 지금 이 시간에도 시간은 째깍거리며 가고 윤석열은 진지를 더 튼튼하게 쌓고 있습니다. 우리도 빠르게 움직여야 합니다. 감사합니다.